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사이비종교 자금력 자랑하며 거대 로펌 이용 법망 빠져나가. 네, 대한민국의 이 사이비종교 대책, 대책을 세우고 있는 이러한 단체로 전통이 깊죠. 국제유사종교 대책연합. 네, 여기에서 이 사이비종교 신천지 하나님의 교회 제이엠에스 그리고 이 거짓 신인 이 피해자 모임 발제를 통해서 어, 이 기자회견을 연 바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촉발이 되면서 많은 언론 보도가 나왔죠. 근데 이 사이비 종교 경험이 굉장히 많은 이러한 분들이다 보니 이 사이비 종교가 엄청난 자금력을 자랑한다라는 것이죠. 네, 그 신도들의 헌금을 이렇게 저렇게 종교 상술 등등으로 모으는 거죠. 이렇게 해서 거대 로펌을 이용해 가지고 법망을 빠져나가는 거죠. 뿐만 아니라 이 거대 로펌 또 로펌을 이용해 가지고 그 피해자들의 저항을 무력화시키는, 에, 또 피해자들을 괴롭히는 그러한 행위들이 나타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심각한 문제로 에, 지금 작용되고 있다라는 거고요. 참 다행인 게 이 국제 유사종교 대책연합의 이 거짓 신인 이 문제를 공식적으로 거론한 이 상황이 너무나 잘된 정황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 문제에 대해서 많은 어, 단체들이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굿뉴스에서는 이단 분야의 최초의 학회가 발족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단 연구학회, 그래서 한국 기독교 이단 연구학회 초대 학회장으로 유영건 네, 목사가 이렇게 취임했다. 네, 이단 대처 새로운 변화를 에, 기대한다. 이렇게 지금 보도를 하고 있고요. 에, 결국에는 이 이단 문제가, 에, 이단 사이비 문제가 사회적으로 큰 에, 그러한 에, 논란이 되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학회도 네, 한국 최초로 이제 이런 음, 학회가 만들어졌다. 네, 그래서 이제 이 학회의 활동도 기대가 되고요. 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아, 이 사이비 종교의 피해 입은 해외 국가들과 연대해서 에, 그래서 이 사이비 규제법을 통해서 피해를 예방하겠다. 네, 이 크리스천 투데이에서도 네, 이러한 기사가 나온 겁니다. 그때 이 사이비 종교 규제법 제정 촉구 이 기자회견이 큰 영향력을 미쳤다. 그래서 지금 에, 종교계도 강하게 지금 움직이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에, 특히나 아, 이 거짓 신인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사이비 종교 이 자금력, 예, 자금력을 자랑하며 거대 로펌 이용, 법망을 빠져나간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거짓 신인 같은 경우에도 어, 이 로펌을 이용해 가지고 예, 많은 그 피해자들의 저항을 어, 막아내고, 또는 예, 피해자들하고 각종 재산 압류 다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일어나고 있죠. 예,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안타까운 부분들이고, 앞으로도 이 국제유사종교 대책연합 이 단체하고 연대해가지고 계속 힘을 모아나가고, 그리고 주류죠. 아주 그 이 반사회적인 종교 문제에 대해서 이런 주류 단체들과 손을 잡아 나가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국제유사종교대책연합 이 활동과 그리고 앞으로 이 거짓 신인 문제가 이 종교계에 계속 퍼져나가면서 이 문제를 국제적인 문제로 키워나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정황이 되는 것이죠. 이 교주가 본인의 거짓과 악행을 멈추지 않는 한 이런 행보는 계속화될 거다라고밖에 말씀을 못 드리고, 그리고 어, 그동안 이런 신천지나 하나님의 교회나 제이엠에스를 통해서 겪었던 많은 경험들을 지금 공유하고 있습니다. 공유하기 때문에 이 반사회적인 종교들이 자금력을 자랑하며 거대 로펌을 이용해서 법망을 빠져나가고, 또 로펌을 이용해서 피해자들의 저항을 무력화하고 피해자들에게 각종 재산 압류 다툼을 일으키고 뭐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도 공유하면서 또 그러한 피해 사실을 계속 국제유사종교 대책연합에 알리면서 함께 거대한 그러한 이 종교 개혁의 문제에 동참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